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추석을 맞아 미공개 영상을 풀어보려고 합니다. 감사하게도 영상을 기다려 주신 분들께 약간의 재미가 되길 바라며 그럼 스타트. 스타트. 이마 코치님 뭐 8분 뒤에 모そろそろ 시가니까 놀리다 또 맞테 이루마야. 개소리로 퇴근 하는 남자친구 놀래키기. 사실 이 날은 일본에 온 첫날이었고 이때는 여름이었답니다. 지금은 가을이죠. 깔나게 놀래키고 싶은데 방법이 안 떠오른다. 이맛스럽게 하다가 뭔가 바래 ちゃうから大丈夫かな?これで乾いまーって言うじゃん.では?乾いまーって言う時に したら、いいかな。じゃあ、練習しよう。どうやって、さ、タッチしようか、選択します。一、犬。二、もっと大きい犬。三、もっともっと大きい犬。四、人。

저는 생각보다 타이어 반응이 너무 웃겼는데요 여러분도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 마지막으로 오늘의 하이라이트